안녕하세요. 오늘 사연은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삼십 대 여성분이십니다. 며칠 전 시어머니께서 지인들과 함께 제 카페에 불쑥 찾아오셨습니다. 저는 마침 친정엄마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따로 연락도 없이 오셔서 그냥 드시고 가시라 말씀드렸어요. 그런데 두 시간 뒤 매니저가 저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울먹이면서 그만두겠다는 거예요. 이유를 물어보니 시어머니가 카페 안에서 계속 쫓아다니며 잔소리를 하셨다는 겁니다. 손님들한테 웃으면서 해라. 음식이 너무 식었다. 말랐다. 아이스크림 기계가 더럽다. 당장 닦아라. 빈 그릇 빨리 치워라. 너저분하다. 심지어 다른 손님들을 가리키면서 쟤는 너무 많이 퍼간다. 이런 말씀까지 하셨다고 해요. 결국 저는 매니저에게 여러 번 사과를 하고 시어머니께 다시 전화를 드렸습니다. 앞으로는 직원들에게 직접 말씀하지 마시고 저한테 알려달라 정중하게 부탁드렸죠. 그런데 시어머니의 대답이 가관이었습니다. 내 체면도 생각 안 하고 그런 얘기를 니네 엄마 앞에서 하게 두니? 하시더군요. 저는 귀를 의심했어요. 제 친정엄마는 아무 말씀도 안 하셨고 오히려 매니저를 달래주셨거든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계속 며느리 가게라 내가 더 신경 쓰이는 거다. 사장이 아니라 손님이 얘기했다고 생각하면 안 되냐라며 불쾌해하셨습니다. 제가 보통 손님들은 쫓아다니면서 반말로 잔소리 안 한다고 했더니 결국 알겠다. 두 번 다시 안 간다 하며 전화를 끊으셨어요. 더 속상한 건 제 남편이었습니다. 엄마가 다 너 잘 되라고 하신 말씀인데 내가 어른한테 너무 버릇없게 가르치듯 말했다며 저를 탓하더군요. 저는 정말 최대한 둥글게 말했는데 결국 시어머니보다 남편이 더 서운해졌습니다. 제가 잘못한 걸까요? 요즘 너무 무기력하고 짜증만 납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가게를 하나 운영하고 있는데요. 요즘 직원분들은 사장이 잔소리해도 그만둔다고 하시더라고요. 아마 직장과 상관없는 분이 그런 잔소리를 하셔서 매니저도 이렇게는 일을 못하겠다고 생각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남편분은 아내분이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어머니 편을 들어주는 것보다는 아내의 말에 공감하는 태도를 보여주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드네요. 다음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